오, 안녕.
깔끔하게 나오는데? 안녕, 안녕.
안녕. <laughs>
딱 데자뷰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쪽.
오케이. 나 이거 지민이 전용.
지민이 전용.
지민이 전용. 저기 나오고 있겠지?
나 대박.
드디어 영접하는구나.
보라색.
뒤로 빼줄까?
날려, 그냥.
날려. <laughs>
근데 왜 이거? 아, 여기, 어?
여기 안에 들었을걸?
아, 여기 안에 다?
우리 총 4개를 시켰잖아.
아, 여기도 있네.
아, 그러네.
부적 포카.
안 돼. 뒤로 봐, 뒤로 봐, 뒤로 봐.
잠깐만, 셀.
뒤집어, 뒤집어.
뒤집어.
나 너무 셀프, 잠깐만.
뭐부터? 이, 셀프 나중에.
이거를 슝!
아!
귀여워.
귀여워, 이거 봐요.
진짜 귀여워.
아, 잠깐만, 초점이.
아, 너무 높다, 야.
아, 초점이.
내 거 너무 높아.
개롱. 이건 조랭이가 네잎클로버를 들고 있는 <laughs> 부적이야.
<laughs>
완전
어디서 뭘 하든지 행운이 따를 거야. 난 지민이와 함께하면 귀여워.
너무 귀엽다. 다음.
오케이, 셀프 볼까?
하나, 둘, 셋.
불안해. 오, 미친 거 아니야?
오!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야, 완전 예뻐.
여기도 봐주세요.
여기도 봐주세요.
<laughs> 귀여워.
<laughs> 와, 귀여워. 너무 야, 뭐야, 이거?
진짜 귀엽다. 아니, 둘 다 착장이 미쳤네. 나 이거 파란색 너무 좋아하거든.
나도.
모르겠네. 진짜 조심 가야겠다. 됐다, 됐다, 됐다.
아, 근데 이게 종이라서 좀.
그러니까 불안해.
종이로 했어. 플라스틱으로 해야지.
<laughs> 그러니까 플라스틱 상자였으면 막 10,000원씩 더 불려서 했을 것 같아.
아, 에바지.
3주년이 지난 지가 언젠데.
그러니까 지금, 오! 잠깐만, 포카.
Oh my god!
나 뒤집혔어, 딱. 와, 편지!
잠깐만, 편지를 보면 안 되는데?
아, 잠깐만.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떻게 나
기다려, 일로 와.
부적이 덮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아, 기다려봐. 안 보임.
아니, 아니, 미친 거 아니야?
화면이.
너무 쬐끄만데?
너무 귀여운데? 됐다.
따라라라따.
따라따라따.
<laughs> 귀엽네.
우와! 왜 이렇게 귀여워?
진짜 조그맣다.
우와, 뭐야?
다 빼보자. 안에 뭐 많잖아.
어. 아래 스티커.
진짜 큰 모자인 줄 알았거든?
어.
근데 이렇게 조그만 꽃갈이었어?
이렇게 애기. 야, 이거는 방금 태어난 애기도 안 맞을 것 같은데.
애기 꽃갈. 아니. 아, 그러니까. 아, 근데 그림 너무 귀여워.
우와. 완전,
진짜 귀여워.
대체 누굴 표현한 걸까?
일단 이거 닝이 호랑이 닝이고, 고양이가 지민, 아, 이거 점 있는 거 지민이고,
호랑이 닝이, 고양이가 지민이.
그 뒤로 알 수 없다.
아니, 그 뒤로 똑같이 생겼는데?
아, 좀 잘 그린 게 민정이고 하찮은 게 에리야.
응. 어.
여기 안에 뭐 아, 뭐야?
뭐가 들어?
아무것도 안 들었어.
아무것도 안...
아, 이거 왜 만든 거지?
뭐야, 그럼 이거 옆에 왜 있는 거임?
왜 있는 거지?
여기 안에 포카라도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니?
그니까.
야.
우와! 한번 빼보자고. 우와! 비미 납작해. <laughs> 일단 4개니까.
<laughs> 그래. 아, 그럼 너 먼저 해봐봐.
해볼까? 잠깐만. 요거를 빼면 프레임이 5개인데 하나가 지민 이 멤버별로 다 있고 그 다음에 전체가 하나 있겠지? 그럼 배터리를 2개씩 넣어도 되지 않을까 근데?
응.
<laughs> 일단 2개를 한번 되는지 시도를. 되나? 안 되죠?
그냥 놔둬봐.
어림없지. 잘 안 껴져.
어, 됐다.
됐다. 우와!
우와!
나온다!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여러분 보세요. 일로 와봐요. 왜 거기 계세요? 여기 보세요.
우와!
이렇게. 누구야?
오, 누구야?
누구야? 만두 그리는 거 보면 김민정인데?
그런가? 도토리가 왜 있어?
뭐지? 아, 잠깐만. 바꿔 껴보자.
응, 다른 거.
짠.
됐다. 닝닝이다. 오.
아, 호랑이 닝이네.
저기 위에 닝닝 birthday.
아, 그러네? 아, 이렇게.
오케이.
윈터.
윈터.
<laughs>
다 똑같은데? 다 똑같고 옆에 그림만 다르네.
저 별 뭐야?
아, 귀여워. 아, 별 엠블럼.
귀엽다.
참 귀엽다.
다음 거.
다음 거.
누구 걸 것 같아? 이거.
에리짱.
에리짱.
<laughs>
어, 진짜다.
진짜다.
완벽해. 지젤 스파리세.
달이다, 저기.
이제 생일 때마다 이거 해주면 되겠다.
그렇네. 생일 때마다 이거 찍어가지고 이것에 올려줘야겠다.
유지민 기다려.
유지민 기다려. 카리나's birthday.
뭐 도토리, 저게 지민이었구나.
도토리. 지민이. 하트.
아이고.
하트가 너무 조그만 거 아니?
너무 쬐끄만데?
하트 뭐 요만. 아이, 정말. 하트가 요만해.
좀 많았습니다.
귀엽다.
귀엽네, 귀엽네.
좋다.
아, 힘들어.
다시 불 켜.
아, 그러면은 목요일이나 내일은 오겠다.
응.
어? 밑으로 쏙 빠졌어.
아니, 이게 잘 빠지게 해놓으면 안 되지.
이거 불만이 많아, 나 지금.
<laughs> 늦게 하는 거랑. 본사가 제일 늦어, 맨날.
맞아.
본사가 늦으면 어떡합니까?
어떡해요.
어떡하긴.
아.
물건만 잘 보내주면 되지.
그래.
으아, 그래도 양심은 있네. 비닐을 보내줬네.
그래.
전에 막 박스떼기에 대서 주고 그러는 거 봐.
에바, 에바, 에바.
편지를 먼저 읽어, 얼굴을 먼저 볼까? 편지를 먼저 읽는 게 맞겠지?
응.
너 거 먼저 읽어볼래?
그래.
와, 길어. 읽어줘.
우리 마이들 덕분에 3년이란 시간이 너무 행복하게 흘러갔던 것 같아. 지금 패드로 쓰고 있어서 글씨 잘 못 알아볼 수도 있지만 지금 나는 무지 진심이야.
패드로.
보고 싶은 우리 마이들, 많은 처음 해봤던 경험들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예쁜 추억 많이 만들어보자. 항상 보고 싶고 항상 사랑해. 윈터가. <laughs>
<laughs> 김민정.
김민정 눈물.
읽어볼까?
응.
아유, 지민이 글씨 많이 깨졌네. 우리 마이들이랑 만난 지 벌써 3년이다. 점점 느낌표. 마이들이랑 만나게 된 게 정말 행운인 것 같아 하고 스마일. 3년 동안 좋은 추억들 많이 쌓은 것 같지? 앞으로도 쭉 좋은 추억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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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아보자. 흐흐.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3주년 축하해.
얼굴.
어떡해? 못 보겠어. 서로 봐주자.
서로 봐주자.
<laughs>
서로 거 화면에다가.
미쳤네.
미쳤다. 우와.
미쳤네.
우와. 겁나 예뻐.
미쳤다는 말밖에 못하겠습니다. 반납.
봤나? 먼저 봐요.
보세요.
아,
미쳤냐고 유지민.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고양이 아니냐며.
와.
보세요. 이걸 보세요.
아니, 파란색이 진짜.
이게 유지민이야. 이거 언제지? 하이퍼라인인가?
그런 것 같은데?
콘서트인 것 같지?
콘서트 때인 것 같아.
나 이거 마이크 있는 거 너무 좋아하잖아. 너무 귀엽다.
꽃이 저렇게 컸었냐고.
<laughs> 아니, 김민정 얼굴이 작은 거야.
<laughs> 맞아. 꽃이 너무 커졌어.
아, 약간 진짜 깜고랑. 근데 얘도 약간 고양이상이다, 이번에.
아니,
포카가. 내 큐빅 너무 좋아해.
미치겠다. 미치겠다, 우리 애.
아, 아쉬운데?
뭔가 좀 아쉬운데, 여기 뒤져보면 더 포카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약간 털면은 막 나올 것 같아. 탈탈탈탈탈.
아, 흔들리는 소리가 안 나.
그러니까
그래, 하드 체크.
컵은 좀 안 내줬으면 좋겠어.
레알, 컵 그거 금방 깨질 거 왜 내는 거임?
맨날 머그컵에다가, 아이, 전에 마스크 줄까지 팔던데.
아유.
우리 근데 팝업 가면 뭐 사?
짜잔! 규격 세트. 팝업 가면?
귀여워.
뭐 사?
팝업 배지도 있고 그게 근데 내 배지랑 컵 이런 거 웬만해서 안 살라 했거든?
뭐 있는데?
근데 거기 그려있는 그림이 하이퍼라인드 애들 왜 서로 막 기대가지고 있는 장면 있잖아. 그거더라고? 그거 내가 보여줄게.
짜증나.
일단 영상 안녕.
안녕.
빠이빠이 마이들.
빠이빠이 마이들.
안녕 마이들, 안녕 마이들.
안녕.